모든 사람들이 나를 보고 욕하며 떠나라고 돌을 던질 때 이런 나를 끝까지 믿어주었던 건 주장 손흥민뿐이었다. 이젠 그 믿음에 보답하고 싶다. 치열하던 리그 경쟁은 잠시 접어두고 국가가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A매치 친선전을 펼치는 선수들의 치열한 경쟁이 이어지는 가운데 토트넘의 미드필더 호이비에르의 인터뷰가 전해져 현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 마지막 날 풀럼으로 이적하는 듯 싶었으나 이 이적이 무산되면서 결국 토트넘 잔류가 확정된 호이비에르는 완전히 포스텍 체제 아래 주전 자리를 잃어버렸고 설상가상 대신 출전한 이브 비소마와 파페사르의 눈부신 활약 덕분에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겨울에라도 호이비에르를 팔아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으나 호이비에르는 뜻밖에도 덴마크 대표팀에서 그 울분을 제대로 토해내듯 카자흐스탄과의 경기에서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의 3대1 완승을 이끌었는데요. 덴마크 매체에서는 물론 영국 매체까지 앞다투어 그의 활약상을 칭찬하는 가운데 덴마크 대표팀에서 눈부신 활약을 선보인 호이비에르의 발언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호이비에르는 경기 후 포스트매치 인터뷰에서 우울증이 올 정도로 힘든 시기를 겪었지만 그 상황 가운데 자신에게 가장 힘이 되었던 건 다름 아닌 손흥민이었다고 밝히면서 현재 팀 분위기가 매우 좋은 토트넘에서 주장 손흥민에게 어떻게든 보탬이 되기 위해 대표팀에서 필사적으로 노력했다고 밝혀 인터뷰장을 그야말로 눈물 바다로 만들었는데요. 전세계 축구 팬들을 감동시켰던 호이비에르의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국적과 나이를 초월한 인류애를 보여준 손흥민은 왜 토트넘의 희망의 빛인지 확실하게 증명해 주었다. 무려 무패 행진으로 리그 1위에 올라선 토트넘을 향한 영국 매체의 극찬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부 분석가들의 의견은 사뭇 달랐습니다. 아스널과 맨시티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던 바카리 사냐는 토트넘의 현재 순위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전했습니다. 토트넘은 평소처럼 무너질 게 뻔하다. 타이틀 경쟁은 아스날과 맨시티 사이에 있을 것이다. 내가 아스날 팬이라서 말하는 게 아니다. 손흥민 말고는 토트넘을 이끌거나 우승 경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본다. 라며 손흥민만 잘해서는 우승은 역부족이라고 말하며 그들이 챔피언스리그 진출권만 따내도 성공한 시즌이 될 것이라 일축했습니다. 올 시즌 토트넘은 혁신의 시즌을 보내고 있고 포스텍 감독의 아래 수많은 변화를 시도 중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손흥민의 주장 선임과 포지션 변화, 측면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옮겨 팀 공격을 이끌고 있으며 결과 또한 대성공, 현지 매체에서도 극찬을 표하며 이달의 선수에 선정되기도 하였는데요. 하지만 현지 분석가들은 토트넘의 후보 자원이 다른 B클럽에 비해 얇다는 이유로 후반기가 되면 결국 힘이 떨어져 그 기세를 잃게 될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콘테 체제에서 주전 미드필더로 활약했었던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는 186cm의 큰 키와 단단한 체격을 갖추었으며 활동량과 체력이 엄청나고 부상 빈도로 낮아 20-21 시즌 리그 전 경기를 풀타임 소화했고 또한 어린 나이에 사우스햄튼에서 주장을 역임했을 정도로 리더십을 비롯한 mentality도 좋은 선수로 평가되었는데요.
하지만 가장 큰 단점으로 지적된 부분이었던 투박한 볼터치. 이러한 투박함 때문에 경기가 안 풀리는 날에는 탈압박을 하지 못해 공이 후방에서 빙빙 맴도는 현상이 주로 발생했습니다. 이런 세밀함의 부족이 결국 큰 발목을 잡았고 끝내 포스테코글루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이번 시즌 비수마와 사르에게 주전 자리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지난 여름에 이적설에 연관되기도 했고 현지 팬들도 대부분 호이비에르를 팔아야 한다는 의견이 팽배했는데요. 이적은 끝내 이뤄지지 못했지만 여전히 호이비에르의 입지는 매우 불안정했습니다. 토트넘 전담 기자인 알레스데어 골드는 호이비에르가 이렇게 쉽게 판매할 선수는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호이비에르는 매 훈련 때 가장 먼저 도착해 가장 나중에 퇴근하는 선수이다. 지금도 다시 선발되기 위해 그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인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필사적인 노력이 드디어 빛을 발한 것일까요? 호이비에르는 지난 카자흐스탄과 유로 2024 조별리그 7라운드에서 아주 좋은 활약을 펼쳤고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의 3대1 완승을 이끌었습니다. 덴마크의 엑스트라 블라뎃은 호이비에르에게 별 6개 만점에 4개를 부여하며 호이비에르의 에너지와 존재감은 덴마크의 심장이라며 극찬했는데요. 그야말로 토트넘에서 울분을 완벽하게 폭발시킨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토트넘의 미드필더 호이비에르의 인터뷰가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호이비에르는 카자흐스탄과의 경기 후 열린 포스트매치 인터뷰를 통해 승리에 대한 소감과 함께 자신의 힘들었던 나날을 고백했습니다. 지난 몇 달간은 내 축구 커리어에 있어 엄청나게 힘들었던 시기였다. 지난 시즌 라커룸 리더였던 나는 팀원들에게 점차 잊혀져갔고 내 출전 시간까지 계속해서 줄어들었다. 토트넘은 지금 어느 때보다 잘 나가고 있지만 내가 그들의 일원으로서 함께 뛸 수 없는 사실이 너무 힘들었다. 오히려 내가 빠져야만 경기가 더 잘 풀리는 게 아닌가 하며 자책하기도 했다. 바로 그 순간 훈련 중이던 우리의 주장 손흥민이 내게 다가오더니 넌 이 팀의 자랑스러운 일원이야. 언젠간 반드시 네 차례가 올 거야. 지금 해왔던 것처럼 열심히 훈련에만 집중해. 다른 생각은 하지 말라고 라며 진심 어린 위로를 해주었다. 난 그 말을 가슴 깊이 새겨 지금까지 열심히 훈련해왔다. 오늘 내 활약은 다시 한번 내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결과이다. 나를 위로해준 주장 손흥민의 보탬이 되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며 이런 나의 분투기를 잘 지켜봐 달라 라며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메시지와 함께 인터뷰를 끝마쳤습니다. 이런 인터뷰를 지켜본 현지 팬들도 엄청난 반응을 보였는데요. 호이비에르가 발전해준다면 정말 든든해질 거야. 그가 이렇게까지 힘들어했을 줄 몰랐어. 나도 그를 욕했던 사람 중 하나였는데 역시 손흥민이 괜히 주장이 된 게 아니야. 모든 선수들이 손흥민을 따르는 게 이해가 돼. 이번 시즌 진짜 토트넘 큰일 하나 낼 것 같은데 등등 손흥민과 호이비에르에 대한 칭찬의 메시지가 가득했습니다. 지난 루턴타운전 비수마가 경고 2회에 따른 퇴장으로 인해 풀럼전에 결장하게 되었고 이에 따라 호이비에르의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첫 선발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부디 손흥민을 비롯한 토트넘 선수들 모두 어떠한 부상 없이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행복한 축구를 계속할 수 있기를 간절히 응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